Bonjour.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1군 규칙 동사 그리고 주의할 1군 동사를 배우는 날입니다. 자, 오늘은 관사에 이어서 동사를 살펴보는 날이에요. 자, 여러분, er로 끝나는 1군 동사의 대표적인 aimer를 오늘 격변화 해보겠습니다. 현재 형태로 말입니다. aimer는 우리말로 좋아하다, 사랑하다, like, love의 뜻인데요. 1군 규칙 동사라고 합니다. 1군이라 하면 er로 끝나고 종결어미의 그 규칙을 지키는 동사입니다. 1군 규칙 동사 먼저 해볼게요. 나는 좋아합니다. J'aime, J'aime을 축약한 형태라고 보시면 돼요. 모음과 모음이 만나면 j'aime. 프랑스인들은 요 모음의 모음이 만나는 거를 싫어하거든요. 그래서 축약을 해야 됩니다. J'aime, 나는 좋아해요. Tu aimes, 끝에 s가 붙었어요. 그러나 발음은 상관이 없죠. Tu aimes, 너는 좋아한다. Il aime, 그는 좋아한다. 그녀는 좋아한다. Elle aime, 우리는 좋아한다. On aime. 구어체의 우리는 3군 3인칭 단수 형태의 그는 그녀는과 똑같이 변합니다. 또 우리는 좋아합니다. Nous aimons 연음하시고요. 당신은 너희들은 당신들은 좋아합니다. Vous aimez. 그들은 좋아합니다. Ils aiment. 그녀들은 좋아합니다. Elles aiment. Ent 붙이시면 됩니다. 자, 나는 좋아합니다. J'aime. 너는 좋아합니다. Tu aimes. 그는 좋아합니다. Il aime. 그녀는 좋아합니다. Elle aime. 우리는 좋아합니다. On aime. 우리는 좋아합니다. 또 한 번 nous aimons. 당신은 좋아합니다. Vous aimez. 그들은 좋아합니다. Ils aiment. 그녀들은 좋아합니다. Elles aiment. 1군 규칙 동사의 종결어미 e, es, e, ons, ez, ent 종결어미로 기억해 주시고요. 자, 동사 원형에는 없는 악센트가 붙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대표적인 동사 acheter를 오늘 예로 들 건데요. Acheter는 사다예요. 여러분이 물건을 구매할 때 구입해요. 주의해야 할 1군 동사입니다. 어떤 의미에서 주의를 해야 하는 것인지 잠시 후에 격변화에서 살펴보시는데요. Acheter 동사 원형에는 존재하지 않았던 accent grave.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내려지는 이 깃발, 액센트가 붙는 아이예요. 보여드릴게요. J'achète. 발음이 acheter 격변화 j'achète. 여기 accent grave라고 하는 요 첨자, 액센트가 붙는 거죠. 그러니까 종결어미 e도 신경 써야 되지만 액센트도 신경 써야 되죠. Nous, tu achètes. 그때 S 붙이고요. 그는 사요. Il achète. 그녀는 사요. Elle achète. 우리는 사요. On achète. 액센트 붙입니다. 그러다 다시 뗍니다. Nous achetons. 액센트 사라지죠? 그래서 주의해야 할 1군 동사라는 것입니다. Achetons, chetons이 아니에요. 액센트가 없으니까 발음 에 열지 않아요. Vous achetez 마찬가지 액센트 없습니다. 당신은 삽니다. 그런데 다시 또 등장하네요. 자, 3인칭 복수 형태에서요. Ils achètent, elles achètent, 액센트 다시 등장합니다. 액센트가 있다 없다 주의해야 한다는 거죠. 자, 사다 1군 동사 주의해야 할 동사. 나는 삽니다. J'achète. 너는 삽니다. Tu achètes. 그는 삽니다. Il achète. 그녀는 삽니다. Elle achète. 우리는 삽니다. On achète. 또 한 번 우리는 삽니다. Nous achetons. 당신은 삽니다. Vous achetez. 그들은 삽니다. Ils achètent. 그녀들은 삽니다. Elles achètent. 주의할 동사가 하나 더 있는데요. 자, 동사 어간의 모음이 하나가 아닌 두 가지가 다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대표적인 동사로 essayer가 있는데요. 살펴보겠습니다. Essayer 시도하답니다. 여러분이 뭔가 도전합니다. Try해요. 노력하고 시도합니다. 주의할 1군 동사라고 하는 이유는 모음이 essayer 동사 원형에 있는 Y이 E 다른 모음으로 대체되기 때문에 주의하라 라는 것인데요. 격변화 한번 살펴볼게요. 나는 시도합니다. J'essaie. 지금까지 알려드린 원리는 요거잖아요. 근데 j'essaie. Y 자리에 E 넣어도 괜찮대요. 문제 없대요. 그래서 주의하세요. 둘 다 되니까. Tu essayes, tu essaies. 둘 다 된다는 거죠. Y로 바꿔도 된다는 거예요. 자, 동사만 넣어드릴게요. 그는 시도합니다. 그녀는 시도합니다. 우리는 시도합니다도 마찬가지. Il essaie. 발음은 똑같아요. 단 스펠링을 Y 자리에 E 넣어도 된다. 그런데 또 변칙, 여기는 Y만 된대요. Nous essayons. 아가 Y 만나면 아 발음이 에 발음으로 달라지죠? Nous essayons. 여기는 Y만 되고요. E는 안 돼요. Vous essayez. 똑같아요. Y만 됩니다. 그들은 시도합니다. 그녀들은 시도합니다. Ils essaient.
J'essaie Y 자리에 이 알파벳을 모음을 E로 대체해도 된다. 주의할 1군 동사 essayer 시도하다는 어간에 있는 Y이 E로도 대체될 수 있다. 대체되는 구간만 대체되고요. nous나 vous는 대체되지 않습니다. 발음은 똑같고요. 스펠링만 두 가지가 가능한 겁니다. 나는 시도합니다. J'essaie. 너는 시도합니다. Tu essaies. 그는 시도합니다. Il essaie. 그녀는 시도합니다. Elle essaie. 우리는 시도합니다. On essaie. 또 한 번 우리는 시도합니다. Nous essayons. 당신은 시도합니다. Vous essayez. 그들은 시도합니다. Ils essaient. 그녀들은 시도합니다. Elles essaient. 자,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또 주의할 1군 동사 더 있습니다. 1인칭 복수 형태인 nous의 격변화에서 ONS라는 우리가 지금까지 배운 규칙형 종결어미 앞에 다른 무언가가 붙는 아이들이 있어요. 그래서 조심합시다. 주의해야 할 동사입니다. 대표적인 것이 여행하다라는 voyager입니다. 요즘 여행 많이들 가시죠? 자, 여행하다. voyager. 왜 주의해야 할 1군 동사인지 아까 nous에 해당하는 격변화를 유심히 살펴보시면 이해가 되실 겁니다. 그 외에는 지금까지 알려드렸던 원리 그대로 따릅니다. 자, er로 끝나니까 1군 동사 끝에 종결어미 e. Tu voyages. 너는 여행한다. Tu voyages. Es. Il voyage. Elle voyage. On voyage. 우리는 여행합니다. 지금까지 알려드린 원리면 er 자리에 ons를 붙이라고 했을 겁니다. 그러면 발음이 nous voyageons이 되죠. 이걸 원하지 않아요. 프랑스인들이. 여기 모음 e를 삽입해주자. 그럼 발음이 nous voyageons이 아니라 자연스럽게 nous voyageons으로 바뀌죠. 발음이 nous voyageons 더 멜로디가 부드럽게 자연스럽게 들린다고 생각한 거죠. Nous voyagons, ons보다는 jons을 선호했던 거죠. 그래서 알파벳 e를 삽입한 겁니다. 큰 의미가 있다기보다는 결국은 발음에 있어서의 선택을 한 거죠. 선호하는 쪽으로. Vous voyagez 똑같고요. 그들은 여행합니다. Ils voyagent. 그녀들은 여행합니다. Elles voyagent. 그때 ENT는 동일합니다. 여기서 여러분이 주의할 것은 ONS 앞에 e라는 모음이 삽입되는구나. 그거 기억해 주시고요. 마지막으로 또 commencer, 시작하다. 모든 것에는 시작과 끝이 있죠? 시작하다 commencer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주의할 부분이 nous의 격변화에서 시작됩니다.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 자, 오늘의 마지막 동사, 1군 동사 commencer, 나 시작해요. Tu commences, 너 시작한다. Tu commences, 그는 시작한다. Il commence, 그녀는 시작한다. Elle commence, 우리는 시작한다. On commence, nous, 우리는 commençons. C 밑에 첨자, cédille. 뭔가 돼지꼬리같이 생긴 이 첨자를 cédille라고 하는데요. 얘가 붙는 거. 동사 원형에는 없었잖아요. 만약에 그대로 nous commencer를 붙였다면 발음이 꽁으로 바뀝니다. Nous commencons, nous commencons을 원하지 않은 거죠. Cédille를 붙이면 끄 소리가 스 소리로 바뀌거든요. 발음 변화에 주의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nous commençons이 된 거고 프랑스인들은 commençons을 발음으로 결정한 것이죠. 이 첨자를 붙임으로써요. commencon이 아니라 주의하시고요. 나머지는 그대로 vous commencez, 당신은 시작한다. Il commence, elle commence, 그들은 그녀들은 시작한다. Commencer 시작하다라는 동사 역시 1군임에도 불구하고 주의할 동사였네요. 자, 여러분 오늘 여러 동사 배웠습니다. Aimer 1군 규칙 동사 좋아하다, acheter 주의할 1군 동사 사다, essayer Y이 e로도 바뀌는 노력하다, 여행하다 voyager, nous의 어간에 모음 으가 삽입되는 주의할 동사, 마지막으로 commencer 시작하다, nous의 어간에 cédille 첨자가 붙음으로써 발음의 변화를 일으킨 경우까지. 자, 이렇게 1군 동사를 오늘 마스터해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2군 규칙 동사, 그리고 ER로 끝나는 2군 규칙 동사가 아닌 ER로 끝나지만 3군인 동사들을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2군 동사에서 만날게요. Merci, au revoir.